사도신경 하시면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57장, 통합찬송가 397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357장, 통합찬송가 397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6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서 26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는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창세기 26장 이전 25장의 본문은 아브라함의 죽음 이후 이삭과 리브가 사이에서 에서와 야곱을 낳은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삭에 대한 내용이 그리고 오늘 본문 이후 창세기 27장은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진 이삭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오늘 본문인 창세기서 26장을 빼고 25장과 27장만을 읽는다면 역사적인 순서로 잘 이어집니다. 25장의 마지막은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파는 에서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으며 27장의 시작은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는 아버지 이삭에게 장자의 축복을 받는 야곱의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기록되어져 있는 창세기 26장의 본문은 역사적 순서로 따진다면 배치가 이상한 듯 보이는 본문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있는 이삭의 모습과 그런 이삭의 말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 이삭과 리브가 사이에 아직 아이가 없었다는 것처럼 표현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적인 순서로 따지자면 오늘 본문은 25장보다 앞서 존재해야 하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25장 다음인 26장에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장자의 축복권을 파는 에서의 모습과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내리는 이삭의 기록에 대한 기록 사이에 이러한 기록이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장자에게 내려주는 축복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창세기 26장이 기록되어졌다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26장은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장자의 명분이 단순히 장자가 그렇지 못한 형제보다 유산을 2배 더 받는 정도의 권리가 아니라는 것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음을 밝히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우리가 오늘 창세기 26장의 본문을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아브라함 때에도 아브라함이 살아가던 땅에 흉년이 든 적이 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런 흉년이 이삭 때에도 발생하게 되었는데요. 흉년으로 먹을 것이 부족해지자 이삭은 그랄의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곳의 형편도 자신이 살던 땅과 비슷한 처지였는지 이삭은 애굽으로 향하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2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나타나 말씀하시기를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덧붙이시기를 내가 이 땅에 거주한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며 네게 복을 주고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3절 후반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것을 이루시겠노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하시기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아브라함의 자손 이삭에게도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장자인 이삭에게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맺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그랬듯이 장자인 이삭에게 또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삭이 해야 할 일은 아버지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과 계명을 지키며 하나님의 율법과 법도를 지켰던 것처럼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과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키며 살아가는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삭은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율례와 법도를 잘 지키며 살아가는 모습이었을까요? 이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의 말씀의 바로 뒤이어 6절에서부터는 그렇지 못한 이삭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랄에 계속해서 거주하기로 결정합니다. 낯선 땅에서 살아가고자 하니 이삭에게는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두려움의 정체가 무엇인가 하면 자신의 아내 리브가가 보기에 아름다움으로 그곳의 사람들이 리브가를 차지하기 위해 자신을 죽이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생각하기를 그를 내 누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나에게 해코지하는 일을 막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삭의 이야기가 이전 아브라함이 두 번이나 저질렀던 죄의 모습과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삭의 거짓말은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결국 드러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8절은 말하기를 이삭이 거기에 오래 거주하였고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려보았다라고 말합니다. 이삭의 누이 동생으로 알고 있던 리브가를 껴안고 있는 이삭을 본 그랄의 왕 아비멜렉은 이삭을 불러 이것이 어찌 된 일이냐고 묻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아비멜렉에게 말하기를 내 생각에 아내 리브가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여 이렇게 거짓말을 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런 이삭의 말에 아비멜렉의 행동은 우리를 놀랍게 합니다. 너의 행동으로 인해 백성 중 하나가 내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으며 그런 행위를 통해 죄를 짓게 될 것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인 이삭은 자신의 행동을 죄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도리어 이방인 아비멜렉이 이삭의 거짓을 통해 자신의 백성들이 죄를 지을 뻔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록은 우리들에게 이방인인 아비멜렉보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 연약한 이삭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연약한 믿음을 가진 이삭을 그저 두고 보시지만 않으십니다. 이방인 아비멜렉을 통하여서 이런 죄를 지은 이삭을 지키고 그의 아내 리브가를 지키게끔 칙령을 내리시게끔 하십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잘 지키겠노라 맹세한 자녀가 이방인들보다 못한 믿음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부족하고 작은 믿음을 가진 이삭이지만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통해 또 아브라함의 장자인 이삭과 맺은 언약을 통해 그를 지키시고 믿음을 성장시켜 많은 민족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고자 하시며 그들을 통해 온 땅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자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을 이어받은 장자가 누리는 하나님의 축복이며 여전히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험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앙이 더욱 자라나게 될 것이며 더욱 확고해질 것입니다. 이삭이 비록 실수하고 죄악을 저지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놓지 않고 떠나지 않음은 아버지의 믿음, 장자로서 전해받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그의 장자인 이삭에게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이삭에게 베푸신 축복을 이삭의 장자에게 또한 베푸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신앙으로 넘어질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실 것이며 그를 지키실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이삭이 장자의 축복을 베푸는 이야기 가운데에 기록되어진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장자의 축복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자녀를 향한 중보기도, 또 부모가 자녀에게 보여주는 신앙의 모습 등 여러 가지 모습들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쉬지 않고 기도하고 쉬지 않고 우리의 신앙을 가르쳐야 함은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의 축복 안에서 하나님을 놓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게끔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언제나 기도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간다면 우리의 자녀들 또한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믿음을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것이며 그것이 혼탁한 세상 속에서 때로는 신앙적으로 넘어지고 실패할지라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힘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잘 전해줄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시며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고 우리의 삶을 지키시겠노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우리의 자녀와 세상에 전하며 살아가고 있지 못한 모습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우리의 자녀와 이 땅에 전하며 살아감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이 단편적인 모습이 아닌 대를 이어나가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신앙적으로 넘어지고 우리의 자녀가 넘어질 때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음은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고백하게 하시고 지금은 비록 작은 모습이지만 우리의 인생의 여정을 통하여 그 믿음을 더욱 크게 하여 주시는 분 또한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도우시며 우리에게 언약을 맺으시고 한없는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우리 개인을 위한 기도, 이웃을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 세상을 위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